진짜 시원한 여름 의류 발견. 쿨링 자켓 체험기. 여름철 필수 아이템인 남자 야외 여름 코트 USB 전기 팬 냉각 재킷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뜨거운 여름날에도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는 멋진 아이템인데요. 유에스비로 작동하는 전기 팬이 내장되어 있어 더위 걱정 없이 활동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간단하면서도 실용적인 스타일로 후드가 달려있어 다양한 상황에서도 활용 가능해요. 가벼운 폴리에스터 소재 덕분에 착용감도 우수하답니다. 특히 봄과 가을에도 잘 어울리는 두께라서 사계절 내내 활용하기 좋습니다. 구매하신다면 빠른 배송도 기대할 수 있으니 여름 준비를 미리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정말 흥미로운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새로운 선 스크린 아이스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유에스비 냉각팬이 내장되어 있어 여름철 야외 활동 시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낚시나 캠핑 같은 활동에 적합하죠. 스펙을 살펴보면 완전 개방이 가능해 통기성이 뛰어나고 화학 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타트 직조 공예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좋아요. 봄과 여름에 사용하기 딱 맞는 이 자켓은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스마트 기술이 접목된 이 자켓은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여름 스포츠 팬 에어컨 조끼입니다. 이 조끼는 초경량 소재로 만들어져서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사이즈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무게는 단 사백 그램으로 가벼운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빠른 건조 기능이 있어 땀을 흡수하고도 금방 마르기 때문에 여름철에 유용합니다. 소재는 게일 플리스 폴리에스터로 내구성도 갖추고 있죠. 하지만 리뷰를 보면 힘이 없다는 의견도 있으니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름철 활동을 위한 멋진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